자, 제가 얘기한 대로 큰, 뭐 정역의 큰 이치입니다. 이게 뭐 이게 풍의 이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중풍성. 이 태풍에 부는 그 하나의 그 이치인데요. 이 가운데 이제 비어 있고요. 뭅니다. 예, 뭐 계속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하는데 이쪽에 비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성신 부분이고요. 그게 아마 이 전체 아마 정역에서 요 오늘 지금 화홍무위 시작하는데 요 부분이 아마 가장 중심인 것 같습니다. 가장 중심 부분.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꼭대기, 만약에 이걸 천문으로 얘기하면 꼭대기 부분이 북성이 되는 거고요. 이 회전하는 이 동그라미 여기 이 회전이 있으면 이게 바로 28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28수. 그래서 지금 28수가 나오는 겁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가장 큰 틀을 해놓고 사실 가장 기초적으로 쉽게 써놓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야기는 또 제일 어디다 하나 볼 수가 있고요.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요. 이 먼저 뭐 화홍무위 제가 계속하지만 28수는 이제 화홍을 이제 뭐 화홍을 설정했다고 봐야 되나요? 예. 화홍에 대한 그런 뭐 성, 상제 그리고 뭐 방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화홍 무위 뭐 무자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홍 중에서도 화홍이 있는 중에서도 가장 그 비어 있는 그 자리, 예, 중심 자리에 있다는, 비어 있는 그 중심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거기가 이제 근본의 하늘인데 모양으로 화다 이거죠. 예? 그리고 이것이 이 화가 이것이 그러니까 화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 동양학은 성인이 남면이라서 성인이 남쪽에 앉아서 얘기를 북쪽을 보고 하는 거거든요. 설정이 동양 설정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앉아 있는 곳이 남쪽에서 앉아 있고요. 바라보는 거는 물을 바라보고 세상을 설명하는 겁니다. 전부. 그래서 원천 화가 됩니다. 화에 앉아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목화토금수에서 그래서 보면은 저도 이게 처음에는 뭐 사실 어려운 건 아닙니다만은 또 어려우면 어렵다고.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목화토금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흐름이에요. 예? 목화토금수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일반 다 아시지만 한약 쪽에 가면 금수목화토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금수목화토. 그러니까 이 안에는 목화토로 흐르고 이 바깥에는 금수목화토로 흐르는 거예요. 예. 같은 얘기죠. 같은 얘기인데 요거가 이렇게 바뀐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흐르고 또 뭐냐면 그러니까 목으로 시작하고 금으로 시작하고 또 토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토금수목화. 뭐가 토금수목화 시작합니까?
이건 주로 한의학 때 많이 쓰고, 우리 보통 목화 토수 목수 오행할 때고, 이건 한의학 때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토수목화는 뭐가 토로 시작합니다. 만세를 이렇게 돼 있어요. 각기토, 이 정도. 예? 병신수. 만세를 예, 시간이 이렇게 씁니다. 예, 공간이고요. 예, 이런 보통 시간이고요. 그러면은 그리고 수는 아시다시피 수는 이제 뭐 자축이며 진성미 해가지고 보통 지시 쓸 때요. 예? 수화 금목토 이렇게 하거든요. 수화, 화극금, 금극목, 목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다섯 개의 흐름이 있는데 화만 흐름이 없어요. 화만 보면 전체 보면 동양 자체 보면 화만 흐름이 없습니다. 예? 중요한 얘기예요. 예, 전부 다 오행이라는 건 다섯 개의 행인데, 다섯 개의 행인데 목화토금수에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고요. 한약 쓰는 우리 인체 표기할 때 보면 금수목화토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시간을 할 때는 통수목화 쓰고, 그리고 뭐 유식학자 중에서 보면 미천 수화 금목토 쓰거든요. 이게 쓰는데 화만 없습니다. 왜 화가 없냐면 저도 알면서도 이제 이게 다 알면서도 고민이 되는 거죠. 왜 나보고 사실 우리가 성인 남면에서 성인이 남쪽에 앉아서 북쪽을 보고 그랬다 이런 건 다 아는데 이게 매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화가 왜 없는지 딱 질문하면은 이게 매치가 잘 안 돼요. 근데 화가 없는 이유는 우리 성인은 화에 앉아가지고 수를 보고 그림 그립니다. 전 세상을. 예, 그래서 다 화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뭡니까? 그 화풍정, 화풍정. 화인데 밑에서 바람 씌워주는 그 궤란 말이에요. 그래. 50거요. 예. 이 화풍정 자체는 화인데 밑에서 바람 빠지고 피니까 화가 얼마나 세겠어요. 이 화풍정이 쉽게 하면 성인궤란 말이에요. 예. 성인은 그 화 쪽에 앉아가지고 엄청나게 센 그런 궤예요. 뭐 성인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뭐 있지만은 일단은 성인교에서 대표적인 그런 것이 이 화예요. 그러니까 화하고 이런 동양학이라든지 이런 쪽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병, 예? 정보다는 병이 해 얘기하면 관계있죠. 그러니까 우리 이런 사주 같은 거 볼 때도 보면은 병 같은 거 들어가 있는 사람들 이쪽 학문하고 천간에서는 관계들이 많습니다. 관심들이 많고요.
그래서 또 화의 속성이 뭡니까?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뭐 옛날부터 도인은 죽을 때도 앉아서 죽는, 서서 죽는다, 들어오는데 죽지 서서 죽는다 그렇게 뭐 알려져 있잖아요. 얘기 있습니다. 이 습성이 아마 이 성인들은 아마 들어오는 것보다는 앉는 게 화가 희신이고 화가 센 모양이에요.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이런 뜻이. 그래서 화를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화가 원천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천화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 화는요, 화는 뭡니까? 화생토, 화는 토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기토를 생하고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식기토입니다. 예, 기토를 생하고요. 화생토. 그래서 원천의 근본은 화로 하지만은 시작은 이제 시토로 한단 말이에요. 기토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정역팔계도 보면은 뭐 얘기했지만 이쪽이 기고 이쪽이 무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네, 천문지호 해서 기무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천문지호가 되고, 그리고 하면 또 따지면 이게 이제 기사가 되고 무술이 됩니다. 이 대표 간지를 하거든요. 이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하고요. 그리고 전체가 보면요, 이 부분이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책에 지금 띄어쓰기가 잘못되어 있는데요. 뭐냐면은 먼저 두 개로 이 전체를 이제 그러니까 이 성신에 바라보는 것 같다 천지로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은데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기물에서 정리를 하고요. 예. 그 두 개씩 짝이 돼가지고 이 기물에서 두 개씩 짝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우에는 뭐 우에는 땅으로 시작하고 땅으로 시작하고요. 땅으로 시작하고 기로 시작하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고 무는 밑에 무는 천으로 시작하고 무로 시작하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뭐 중간쯤 보면은 기죠. 지기고 다음에 천, 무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요거는 위에 쓰고 밑에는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띄어쓰기가 좀 잘못된 거 하는데 지기고요. 다음에 천, 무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로 하나, 둘, 세 개로 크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예, 하나, 둘, 세 개로 크게, 크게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끝에는 이제 끝에는요 보시면은 다른 것들은 다 생입니다. 생인데 밑에는 이제 성 해가지고 그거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이것들은 생이고 이것도 생이에요. 예, 근데 이거는 성으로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극으로 돼 있고요. 다시 보시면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 천지의 흐름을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말의 흐름으로 그냥 연결해 놨어요. 예. 그래서 기사공에서 처음에 이건 선천 후천 선천 후천 얘기죠. 이거 다 이 부분은 지금 생돼 있는 거예요. 여기 그래. 예. 그래서 이제 뭐 예. 그래서 기토는 10기토, 지는 10기토인데 10기토, 지는 10기토인데 위에서 10기토를 시작하셨습니까? 예, 10기토인데 예, 생하는 것은 뭐냐면 천 이제 생지 뭐 지생 생지 천 처지 천지 그리고 뭐 지천 지천 뭐 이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